자, 조심조심 세워서 쌓기. 자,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아름다운 나무처럼 이렇게 쌓기 가능하십니다. 두 개를 이용해서, 두 개를 이용해서 어떻게 할까요? 아, 사각형 형태를 만들 수가 있구나. 정사각형. 그럼 순서를 또 바꾸시면은 차례차례 공간을 느낄 수 있는 부분도 만들어 보실 수 있고, 이걸 또 쌓을 수도 있겠죠. 정사각형의 액자처럼도 보입니다. 이렇게 쌓기도 가능하시고.